안녕하십니까, 수학탐정입니다. 어, 고민 글 중에서 어, 학생님의 자, 요런 사연에 학생님이 있어서 제가 학생님께 답변 드릴게요. 간단히 학생님의 상황을 어, 제가 요약을 해드리면, 현재 고삼이 올라가는 학생인데 기초가 진짜 안 돼 있어서 고일 수학부터 다시 공부를 하고요. 기초 개념까지는 혼자서도 금방 익힐 수 있는데 응용 문제나 난이도가 높은 문제에 약하다고 했습니다. 식을 세우면은 음, 문제를 잘 풀 수 있는데 자기가 스스로 식을 못 세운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난이도 높은 문제, 문제에는 그런 잘 못 풀어낸다고 고민을 주셨고요. 그리고 이 학생이 과외를 되게 많이 받고 싶은가 봐요. 학생님 맞죠? 음, 그, 이거는, 어, 과외에 대한 환상이 너무 많은 게 좀 문제입니다. 어, 제가 수학 과외 절대로 받지 말라라는 거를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는데요. 어, 과외를 받지 않는 학생 중에서 과외 받으면은 성적이 많이 오를 거야 라고 하는데, 현실을 말, 말씀을 드려드리면 그 대부분의 과외는 망합니다. 음, 제가 수치화로 정확한 수치는 모르겠는데, 어, 만약에 백 명의 학생이 과외를 받는다면 과외를 받아서 그 성적이 올랐다는 학생은 소수입니다. 제가 그냥 구체적으로 숫자로 딱 집어서 말씀드릴게요. 음, 백 명의 학생이 과외를 받을 때, 음, 놀라지 마시고요. 예, 진짜 과외 효과가 있었다는 이십 명도 안 될 겁니다. 와. 자, 물론 요 수치는 성적이 많이 오른 경우를 얘기를 하고요. 아, 이십 퍼센트 미만이라고 보시면 되고, 요 중간층 정도가 한 대다수가 그대로거나 아니면 조금 올랐거나, 어, 그리고 남은 이 학생들은 과외가 별 효과가 없거나 떨어졌거나. 자, 이게 현실입니다. 그리고 대다수가 한 칠십 퍼센트 어, 현상 유지를 하거나 조금만 올랐거나. 그러니까 과외한 것에 비해서 그 이 학생들도 잘못하면은 오히려 과외를 못 받은 것, 음, 만큼 이렇게 효과가 없었다는 건데요. 자, 요 현상이 왜 생겼는지 학생님께 조금만 더 제가 말씀을 드리면, 그 이 과외라는 것이 어찌 보면은 과외쌤이 굉장히 문제를 잘 풀어줘요. 그런데, 어, 어떤 그 관가를 하고 있냐면은 과외쌤이 잘 푸는 거지 학생인 내가 잘 푸는 게 아닙니다. 이게 첫 번째고요. 그리고 실제 연구 결과에서 공부에 대한 연구를 했어요. 자, 그 중에서 인강으로 학습할 수 있는 퍼센테이지가 삼십 퍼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럼 나머지 칠십 중에 한 육십 정도, 육십 퍼센트는 학생이 한 번 강의를 들으면 한 두 배 정도 되죠. 예. 한 번 인강을 듣고 내가 반복을 두 번 정도, 한 세 번 정도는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그렇게 공부가 되어야 돼야, 어, 정상적인 진행인데, 어, 과외를 받을 때 뭐가 문제가 되냐면은, 일단 과외 받는 대다수의 학생들이 그 이제 혼자 이렇게 생각하고 고민하고 그리고 내 것으로 만드는 이 과정이, 어, 생략될 수밖에 없습니다. 음, 제 얘기를 해드리면, 어, 제가 살았던 그 시절에는, 그러니까 요즘 예, 인강이 있고 이렇게 편리한 책을 인터넷으로 구매하고, 어, 공부를 할 수 있는 이 다양한 소스들이 없었어요. 그러면 예전 저 같은 아재 같은 그 사람들이 공부를 그러면은 열악한 환경이잖아요. 대신에 그건 있었어요. 옛날 그 선생님들이, 어, 공부를 열심히 시키고 그게 열악하다 보니까, 음, 학습하려고 하는 그런 의지력이 되게 높아졌어요. 근데 요즘 아이들, 그러니까 이거는 세대 차이라고 느끼지 마시고, 음, 그런 편리한 게 너무 많다 보니까, 어, 쉽게 쉽게 그 공부를 하려는 욕구들이 가득 차요. 그러니까 마치 인스턴트 음식을 찾듯이. 근데 요게 어떤 면은 편리하지만 어떤 면은 되게 독이 돼요. 그러니까 인강이나 과외나 아니면은 편리한 그 도구들을 이용하는 거는 나쁘지는 않아요. 근데 학생님께 이거를 설명을 하-, 해드리면 이해하는 것과 내가 학습하는 거를 좀 분리해서 생각하셔야 된다는 겁니다. 과외나 인강은 이해를 빨리 하는데 되게 도움이 돼요. 근데 그거의 퍼센테이지가 어, 삼십 퍼센트 정도, 최대 삼십 퍼센트. 그리고 그것을 내 것으로 소화하고 반복하고, 어, 내가 이걸 아는지 모르는지에 대한 이 칠십을 놓치고 있는 학생들이 되게 많아요. 그러니까 과외쌤이 풀어줬으니까 나 이해 다 됐다, 공부 끝냈다, 이게 아니에요. 어, 만약에, 어, 과외를 받을 때 요 삼십을, 어, 생각하고 과외를 받는다면은, 어, 진짜 요렇게 요 팔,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과외가 효과 없거나 조금 오르거나. 근데 학생이 성적을 되게 많이 올리려면 과외를 받지 말라가 아니라, 어, 과외를 받더라도 요런 거를 생각하면서, 어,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. 제가, 어, 첫 번째는 과외는 요런 위험 부담이 있으니까, 음, 요런 거를 생각하시고 하라는 거고요. 그리고 뭐 카톡으로 질문하는 거에 대해서는 차라리 저는 이걸 추천해 드려요. 어, 그 네이버 카페 도구에도 많고, 음, 지식인에도 이렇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 되게 많아요. 이제 네이버 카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저 포만한이라는 사이트도 굉장히 괜찮고요. 그리고 순환희라는 곳에도 가면 회원 등급만 한 단계만 올라가도 그 문제풀이를 해줄 사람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그러니까 자꾸 누군가 한 사람한테 의지하다 보면은 물론 그런 사람도 구하기가 힘들고 설사 구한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적각적각 이렇게 바로바로 피드백 해줄 수 있는, 어, 그런 분이 좀 적은 것 같거든요. 네. 그리고 이제 학생님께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, 음, 이 그 기초 개념까지는 혼자서 금방 익힐 수 있는데 응용 문제나 난이도 문제, 높은 문제가 약하다고 했죠. 아, 여기서 저는 딱 뭘, 뭐가 느껴졌냐면은, 어, 학생님 욕심이 너무 지나치십니다. 그 어떻게 기본 개념을 금방 익혔는데 바로 어떻게 높은 레벨까지 이렇게 풀어내시기를 원하십니까? 그러니까 상위권들은 그러면, 어, 바로 기초 개념을 배운 지 얼마 안 돼서 확확 이렇게 풀어낸 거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충분한 연습량과 그 훈련을 하시고, 어, 문제량도 쌓여야 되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야 되는 이런 것도 있습니다. 근데 이거를 뭐, 어, 바로 배우고 바로 적용하고 이게 쉽게 된다면은 이제 수학 수포자들이 왜 없을까요? 근데 상위권들은 이만한 훈련과 그 오랜 동안 노력을 한, 그리고 그 속에서 발견한 자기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하게 된 것이라는 거를 좀 인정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보여지고요. 어떤 책에 제가 저자님의 말씀을 들어본 적이 있어요. 음, 쉽게 기억되는 거는 잊어먹을 때도 쉽게 잊어버린다. 예, 이 말씀을 꼭 기억을 하시고, 자, 그런 의미에서 요 과외나 스타 강사의 그 화려한 요, 요거를 추구하게 되면 그 요, 요 칠십을 소홀히 하기 쉬우니까, 음, 반드시 그 충분한 훈련 후에 내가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도 공부한 만큼 성과가 안 나온다. 그때는 저한테 다시 질문을 해주세요. 그러면 학생님을 위해서 제가 또 조언을 해드리겠습니다. 네, 학생님 화이팅!